당신의 사랑은 지금 무엇을 하려 하는가? 세상에서 인간만이 유일하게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자책하고 자신을 아프게 합니다. 세상에서 인간만이 유일하게 자기 자신을 공격하고 비판하고 자신의 생명을 끊는 자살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벗은 자기 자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나쁜 벗도 자기 자신입니다. 세상에서 나를 구할 수 있는 큰 힘도 나 자신의 내면 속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해치는 가장 무서운 칼도 나 자신 속에 있습니다. 외부에서 신을 찾는 사람은 직업적인 종교인이 되거나 교리에 갇힌 신앙인이 될 것입니다. 외부에서 깨달음을 찾는 사람은 하늘의 마음을 얻어서 도통이나 신통을 얻겠다는 야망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에서 신을 찾는 사람은 경계가 없기에 자유인이 될 것입니다. 영혼의 신성함을 믿는 사람을 영성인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신을 발견하게 되면 수많은 종교와 사상과 철학들은 오염된 텍스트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늘의 마음과 함께하는 사람은 신의 마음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늘의 마음을 꺼내어 쓸 수 있는 사람은 하늘의 마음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늘의 마음을 꺼내어 쓰고 있는 사람은 의식이 깨어난 사람이며 하늘 사람입니다.
마음 공부란 가슴 속에 하늘이 심어놓은 신을 찾아가는 긴 여정입니다. 마음 공부란 가슴 속에 하늘이 심어놓은 하늘의 마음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마음 공부란 가슴 속에 하늘이 심어놓은 하늘의 마음을 꺼내어 쓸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어야 하는 모탈 세계에서 자신의 영혼이 신성하다는 것을 깨닫는데 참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시절 인연이 필요합니다. 모순 덩어리인 내가, 별 볼일 없는 내가, 이렇게 평범하게 살고 있는 내가 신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깨닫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신에 대한 오해와 불완전한 이해들을 극복하는 것이 공부의 과정이자 삶의 과정이자 영혼의 물질 체험이 갖는 의미입니다. 하늘에 대한 의식을 확장하는 과정이 깨달음의 과정이며 영혼의 진화 과정이며 창조주의 의식과의 합일입니다. 나의 삶과 나의 영혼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의 영혼과 우주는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이란 나의 삶과 나의 영혼과 우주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전체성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생명을 가진 모든 것들은 신성한 존재들입니다. 신성한 존재들은 모두 자기 가슴 속에 있는 영혼의 신성함과 양심인을 상징하는 사고 조절자라는 모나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나드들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 나와 관계없어 보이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영혼의 고향인 신에게로 돌아가는 여행을 떠난 우주의 여행자입니다.
보이는 것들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단한 삼 차원 지구에서의 삶은 언뜻 보기에 누가 더 우월해 보이지만 삶의 여정은 누구나 고유하며 삶의 여정은 누구나 존중받아야 합니다. 신에 대한 오해가 줄어들수록, 신에 대한 편견이 줄어들수록 신은 그저 나와 동행하는 친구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친한 친구일수록, 소중한 친구일수록 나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나의 자유의지를 존중해주며 나와 어떠한 조건 없이 늘 동행해 줄 것입니다. 신에 대한 최고의 진실은 신은 나에게, 우리에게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랑하고 사랑을 확장해서 집으로 돌아오길 바랄 뿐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여행에서 조금 일찍 돌아가고 조금 늦을 뿐입니다. 인간과 신, 그리고 영혼에 대해 알고 나면 이 우주에서 잘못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영혼의 물질 체험을 통하여 영혼의 성장과 진화가 있을 뿐입니다. 물질적 세계는 환영일 뿐입니다. 영원한 건 내 가슴 속에 있는 한 줄기 사랑보다 더 소중한 건 없습니다. 오늘도 신은 나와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사랑은 지금 무엇을 하려 하는가 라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 일 우데카.